안녕하세요, 너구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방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가방이 아니죠. 네, 역시 자전거에 관련된 자전거를 투어를 떠날 때 쓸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. 지금 시점상 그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가방은 매우 아주 아주 큽니다. 바로 툴레에서 나온 가방인데 가방 이름은 Round Trip Bike Duffel이라는 가방입니다. 그러니까 라운드 트립 말 그대로 이제 뭐 여행, 그리고 bike duffel, duffel은 몰라요. 뭐 더블이라는 얘기인가? 하여튼 그런 가방인데 이 제품은 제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리뷰를 위해서 제가 사용할 수 있게 협찬을 받았고요. 또 한 가지는 여러분께 구독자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가방 요거 3개도 여러분께 이벤트로 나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꼭 봐주세요. 네, 자, 일단 이 가방의 특징, 예. 단점을 먼저 좀 이렇게 아무리 협찬이지만 항상 얘기합니다. 물건을 받기 전에 단점이 있거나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욕은 하진 않지만 단점을 확실히 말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가방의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좀 시작을 할게요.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쓰시기에는 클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쓰시기에는, 이 말은 뭐냐면 제가 쓰기에는 너무나 적당하다, 아주 좋다, 아주 만족스러운 사이즈, 즉 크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커요. 진짜 커요. 근데 여러분들이 쓰시기에는 뭐 이렇게 커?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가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단점은 이 가방은 원래 사이드로 매는 가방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양쪽으로 백팩으로 매는 가방이 아닌데 어깨끈을 이 끈을 두 개를 이제 줘서 뒤로 매야 되는 거라서 거기서 약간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. 왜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매야 됩니다. 이렇게 매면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등이 이렇게 됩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로고도 보시고 다 가려버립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에요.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해외에서는 원래 그러니까 이 가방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농구 가방처럼 이렇게 매라고 사이드로 길게 매라고 나온 거예요. 근데 투어를 가다 보면 뒤로 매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런 거죠. 잠깐이라도 이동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잠깐이라도 뭐 역에서 역 뭐 어느 정도라도 역에서 내려서 버스까지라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백팩 형태가 훨씬 더 편하잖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만 요 끈을 두 개를 달아서 쓰는 겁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요게 어떻게 보면은 애초에 설계될 때부터 백팩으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장점입니다. 전부 다. 예, 아주 마음에 드는 장점들, 그 장점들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단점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정말 크다라는 거. 진짜 큽니다. 예, 가방이 정말 커요. 지금 이게 지금 가방이 한 뼘, 두 뼘, 세 뼘이 넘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때문에 투어 가방으로 작은 게 필요하시다면 그런 분께는 좀 맞지는 않겠지만 한번 열어보면은 아주 아주 이 제가 이게 뭐 협찬이라서 무조건적인 막 이렇게 칭찬을 하면은 또 여러분들이 보시고 돈 받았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돈 받은 거 없습니다. 딱 이 가방만 받았어요. 가방만 쓰라고. 예, 돈 받은 거 없습니다. 딱 보시면은 짜잔, 이거죠. 예. 제가 아주, 아주, 아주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겁니다. 제가 기존에도 투어 가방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가방을 받자마자 사실 그 투어 가방은 접어서 창고로 넣은 이유가 바로 요겁니다. 이 가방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. 칸이 이렇게 따로 돼 있어서 이 물품들을 이렇게 요소 요소에 하나하나씩 넣을 수 있다라는 것. 뭐 물통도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넣고, 이래서 이게 안 되면 사실 이 안은 그냥 횡하기 때문에 이게 막 다 섞이고 난리가 나잖아요. 그게 저도 정말 너무 불편했었는데 얘는 이 칸막이 덕분에 아주 좋습니다. 물론 이 칸막이도 아쉬운 부분은 조금 있어요. 뭐냐면 이 칸막이 밑에 부분에 마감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 보세요. 얘네들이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이 안에 주머니에 담겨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칸막이입니다. 그래서 이 작은 걸 넣으면은 이 안에서 좀 노는 그런 단점은 있기는 하지만 이 칸막이가 있음으로 해서 진짜 이게 관리하기가 너무 편하다라는 거죠. 이렇게 고글, 뭐 이렇게 수건, 공구통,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이렇게 가방 이 포켓에 넣을 수 있고, 또 심지어 아주 잘 해놓은 부분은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 고글 넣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고글이 스크래치가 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좋은 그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로 해놔서 고글을 안경 케이스에 넣지 않고도 그냥 잘 넣어 놓을 수 있게, 아주 안전하게 넣어 놓을 수 있게. 그리고 이제 구멍이 이렇게 다 똑같은 사이즈가 아니라 작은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내 기호에 맞춰서 내가 이제 넣고 싶은 그거에 맞춰서 넣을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심지어 얘는 뜯을 수가 있어요. 이거를 똑딱이로 얘를 뜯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렇게 지금 좀 안, 나는 이 가방을 지금은 자전거로 안 쓰고 다른 용도로 쓸 거야 라고 하신다면은 얘를 뜯어서 한 밑으로, 얘가 완전 떨어지진 않아요. 그래서 얘를 뜯어서 밑으로 이렇게 압축을 해놓으면 이 칸막이가 밑으로 압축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진짜 사용하면서 너무나 마음에 드는, 진짜 이 자전거 투어 가방 중에서는, 물론 제가 뭐 다른 투어 가방을 뭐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진짜 좋은 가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짜 넣을 수 있는 것도 너무 많고 이 칸막이가 있음으로 해서 장점이 아주 좋습니다. 위에는 이렇게 헬멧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헬멧이 들어가고도 공간이 꽤 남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옷이나 이런 뭐 수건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두면 되는 이런 또 공간이 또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또 좋은 거는 뭐냐면 지금 여기 보시는 요 부분, 얘가 뭐냐면 이게 그 이제 뭐랄까요, 이렇게 군대에 있을 때 그 이렇게 진지보수 같은 거 나가면 이제 이렇게 방수천 같은 거 깔잖아요. 캠핑 같을 때도 밑에 깔게 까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라이딩이 끝나고 젖은 옷, 땀에 젖은 옷, 혹시 갈아입은 옷, 뭐 이런 것들, 수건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넣어 놓으면은 여기가 이제 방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아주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이게 진짜 이게 센스가 돋보이는 부분이 뭐냐면은 여기 보면 구멍이 있어요. 여기 구멍이 하나 있는데 이게 아마 이제 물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셀 수도 있잖아요. 물이 줄줄줄. 그럼 안에 고이면은 또 이게 썩은 내 나고 그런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디테일, 이런 부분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또 밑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당연히 신발 넣는 공간이 있고요. 또 아주 친절하게도 이런 디테일, 이렇게 신발 넣는 거니까 신발 모양 이렇게 해놨고, 이렇게 왜 쓰레기가 있니? 예, 이런 거 제가 다 버릴게요. 예. 그래서 <laughs> 네, 여기서 신발을 넣어놓고, 예, 신발하고 바람막이하고 쓰레기가 같이 있는, 예, 이런, 예, 제가 이렇게 물건을 좀 이렇게 좀 대충, 아, 여기 또 바나나도 있네. 이거 또 안 버렸네. 아, 제가 죄송합니다. 예, 난리가 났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신발하고 이렇게 쓰레기도 같이 놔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예, 그리고 요 신발도 제가 다음에 리뷰 한번 해볼게요. 아주 비싼 신발인데, 예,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, 얘도 마찬가지로 안이 방수 재질로 이렇게 처리가 다 돼 있는 데다가 구멍이 안에 또 두 개가 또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물이 빠질 수 있게 이런 처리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아주 마음에 들게 진짜 쓰면 쓸수록 진짜 아우 진짜 와, 이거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에 사이드 포켓이 또 있는데요. 이 포켓만 해도 여기에도 방수 처리가 기본으로 돼 있는 거는 당연하고, 주머니가 이렇게 포켓별로 나눠져 있는 데다가, 그리고 여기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런 것들을 꼽아 놓을 수 있는 뭐 펌프나 이런 것들을 미니 펌프 같은 걸 이렇게 꼽아 놓아서 여러 가지들이 수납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 이런 디테일들이 아주 아주 진짜 마음에 들게, 제 마음에 쏙 들게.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라이딩을 나갈 때 지금 보시는 이 짐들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. 뭐 보조 배터리에 고프로에 뭐 액션캠에 뭐 보조 배터리에 뭐 그리고 여분 배터리에 뭐 진짜 다른 사람들은 간소하게 다니는데 저는 항상 짐이 너무나 많아요. 막 갈아입을 옷하고 이런 것들 다 하면. 근데 이거 가방 하나로 그냥 그게 다 커버가 되고 정리까지도 너무나 잘 된다라는 그 장점이 진짜 가장 중요합니다. 가방이 크면 뭐 하나요? 그 안에 다 때려 넣으면 그냥 창고죠. 근데 이거는 정리가 된다라는 그 장점이 저에게는 너무나 좋은 부분이다. 그래서 이거는 물론 제가 사용하라고 협찬을 받았기는 했지만 진짜 쓰면서 딱 두 번 쓰기도 전에 한 번 쓰고 아, 좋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. 물론 제가 이렇게 극찬을 하더라도 그거는 제 입장이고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의 또 그에 맞춰서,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나는 큰 가방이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전혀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보통 분들은 그냥 아주 소소하게 투어들 다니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사실 저 필요 없고, 짐이 나는 좀 많다, 나는 좀 투어 가다 보면은 보통 백팩이나 이런 걸로는 좀 감당하기가 좀 힘들더라. 특히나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거 홍천 그란폰도 나가면은 받는 그 위아이스 가방이 있잖아요. 그런 거 가지고 나는 좀 적더라. 저 같은 사람, 그런 사람에게는 진짜 딱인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여기 또 사이드 포켓이 또 있어서 여기다가 엄청나게 많은 이 배터리들을 여기다가 다 때려놓고 다닙니다.
디자인은 그냥 뭐 그렇게 생겼어요. 근데 또 이제 사용성 면에서 여기 이제 위에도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, 또 진짜 무겁다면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, 이런 부분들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고 아주 좀 뭔가 좀 묵직하고, 예, 굉장히 진짜 제 마음에는 아주 쏙 듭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 끈이 하나인데 요 끈을 두 개 주기 때문에 백팩으로도 어느 정도 단거리는 자전거를 타고 메고 가는 데 있어서도 어느 정도는 크게 무리는 없다. 물론 이거를 메고 1시간 동안 라이딩을 하다가는 이제 욕이 나오겠죠. 네. 자, 그러면은 이벤트는 뭐냐면요, 사실 이 가방은 제가 이 가방을 하나 더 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지금 국내에 재고가 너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 하셔가지고, 그래서 제가 받은 게 바로 요겁니다. 요거는 뭐냐면 그냥 이렇게 그 툴레 또 제품인데요. 요거를 작은 그냥 미니 가방이에요. 요렇게 여기다가 제가 이제 배터리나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뭐 보충식 같은 걸 이렇게 넣어서 가방 안에 넣어 다닐 수 있는 미니 가방이죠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쓸 거 하나를 받았고, 그리고 이벤트용으로 제가 3개를 더 받았으니까 댓글로 그냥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그냥 댓글로 그냥 신청합니다. 너구리 바보 이러면은 추첨 안 되고요. 예, 그래서 어쨌든 댓글로 그냥 주시면은 이 영상이 올라가고 업로드가 되고 딱 24시간 후에 추첨을 해서 세 분께 요거를 그냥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방의 가격이 아마 18만 원? 19만 원 정도 할 겁니다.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. 진짜 막 어우 싸다 라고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닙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그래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은 이 투어용 자전거 가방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이 제품을 찾아보시면 되고요. 그러면 나눔 이벤트 신청하실 분은 댓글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과 행복 회로를 돌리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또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